아, 왜 계속 크루원이야. 아이씨, 나도 impostor 하고 싶은데. 왜 따라와? 아, 이렇게 오는 거구나. 아, 오케이, 오케이. 확인, 확인. 확인. 오케이. 미션 하고 있는 거 확인. 어? <laughs> 잠깐만. <laughs>
뭐야 뭐야 뭐야.
왜 누구예요?
뭐예요?
범인 누굽니까?
옆에 있는 파란색이요.
아, 오케이. 어쩐지.
왜 지나가!
잘가.
아,
나는 뒤에 빅민 있는 걸 알고 있었지.
누나 왜 빅민이 형 안 몰아가?
그러니까 나
너무 이거 빼박이어갖고.
뭐야?
아니, 나 뒤에 빅민이 오는 거 보고 뽀나랑 딱 눈 마주쳤거든요? 근데 뽀나가 바로 죽였어 그냥.
아니, 왜 이렇게 빨리 죽어 impostor들.
오케이.
<laughs>
Impostor 왜 이렇게 못해
바이.
이거 되게 생각보다 어려워,
나?
아이,
생각보다.
이 사람들 초보고만 초보.
누나.
아, 크루원 그만. 비콘이 가만히 서 있었는데 갑자기 비콘인가? 갑자기 가만히 서 있더니 갑자기 이게 걸려? 아, 어딨어? 나 왜 미션이 안 보이냐 계속? 어? 깜짝이야. 쟤 여기서 뭐해? 둘 다 미션 하고 있고 태경이 아니고 쁘허 아니면 비콘이네 이거. 나왔다.
여보세요?
네.
나왔다 나왔다.
제가 불렀어요.
네.
그 뭐지? 여기 있잖아. 여기 지금 요 장소.
응. 응.
이 장소 바로 버튼 옆에 저기 테라스랑 가까운 곳에 딱 죽어 있었어.
네.
서로 위치부터 말해볼까요?
뭐지? 찬이랑 그 자영님이 어디 들어가는데 단둘이 들어가길래 둘 중에 한 명이면 죽이겠다 해서 나 같이 따라가서 같은 데 있어 나도.
응. 아, 진짜?
응.
나는 여기서 이쪽 방향에서 퀘스트하고 나갔거든.
응.
그리고 나서 저쪽 여기 돌아다니고 있었어. 응.
나는 그 소독해서 가는 곳.
아, 나는 비콘이 아니면 쁘허라고 생각했는데 비콘이가 죽어버렸네.
나 완전 의심도 안 하고 나 퀘스트만 깨고 댕겼어.
근데 확실한 거는, 아, 근데 우리가 계속 같이 있었는데 빅민님 얼굴을 못 봤어. 한 번도 못 봤어. 아, 빅민님이 그래서 약간 빅민 의심스러워 지금.
근데 잠깐만, 빅민 형이 나랑 둘이 있었는데 나를 안 죽였어.
아니 근데 그렇게 어.
아.
맞아. 그 빅민 형이 불 꺼졌을 때 나를 봤는데 나를 안 죽였어.
근데
나 아니라니까? 난 결백해.
오.
일단 스킵.
어? 잠깐만. 태뿌 아니야.
자영님 아니면 찬이야. 움직이고 있었기 때문에 자영님 아니면 찬이다 이거. 너였냐! 안돼. 여기 사람이세요 님들 살려주세요. 아 뭐야, 내 첫 추리가 맞았네. 비콘이 아니면 뿌어라고. 맞네 맞네. 왠지 이상하다 했어. 아 이거 참.
뭐야, 미션 승리야?
나이다!
나이스! 뿌띠어브 날 죽여?
뭐야, 어떻게 죽였어?
와, 아 내가 나 뿌띠어브 누나인 거 알았거든? 그래서 신고하려고 했어. 이 누나가 갑자기 뭐 들더니 갑자기 불이 꺼져. 그래서 신고 버튼에서 신고 누르고 거기서 죽어있던 거야 내가.
<laughs>
근데 우리 어떻게 이긴 거야? 미션으로 이긴 거야?
네.
네, 미션.
미션을 이긴 거야. 아 이게 맵이 너무 코딱지만 해가지고 좀만 돌아다니면 다 보이는
다음 맵, 다음 맵.
다음 맵.
다음에 이번에 홀루스 이 맵이 넓은 걸로 알고 있는데.
다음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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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음에.
제발 impostor 한 번만 하게 해주세요.
맞아 맞아.
Impostor 제발.
나 이거 그만할래.
자, 시작.
제발 그만. 어 뭐야, 여기 앉는 거 있다. 내 거, 아 내 건데. 씨. 근데 자영님 뭐해? 야 뭐야, 밑에 용암이 있네. 오 무서워. 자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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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깜짝이야. 아 놀래라. 뭐야 갑자기?
네 여보세요?
갑자기?
왜요?
여보세요?
왜?
왜요?
여러분 잘못 눌렀습니다.
자영님이 눌렀는데요? 자영님 왜요?
아!
아!
미션 깨는 건 줄 알았어요.
근데 나는 아까 전기실에서 느낌이 싸했던 게 검은 머리가 좀 검은 소가 일을 좀 못하지 않나 약간 좀 의심이 되는.
응.
근데 나랑 태경님은 불 꺼졌을 때 같이 구석에서 숨어 있었거든?
안 보여. 그러니까 아니 내가 본 게 전기실에 쁘허 누나랑 찬이 형 봤거든? 그 다음에 나갔는데 자영님이랑 태경이 형 같이 있었거든?
응응응응.
근데 검은 소가 한 마리가 안 보이더라고.
응응.
검은
뭐 아무튼 뭐 그 확증은 없는데 그렇다라는 것만 알려주시고
소였어? 야, 너 데스노트 또 올라간다.
어디 변명 한번 해보시죠. 어디 있었는지.
스킵을 하도록 하죠.
오케이 오케이.
아, 또.
약간 의심. 뭐야?
<laughs> 아 진짜 죽일 것 같아. 나 죽으면 저 검은 소입니다.
뭐야, 나 왜 죽었어? 누구야? 엄태경.
아니다, 우리.
우리.
아 모르겠네 이번엔 아예. 이건 아예 심증조차 안 보이는데? 맵이 너무 넓어서 사람들이 마주치질 않으니까 심증을 어? 어? 오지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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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! 오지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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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! 안돼 안돼! 선택이가 방금 선택이 버튼 이거 지금 방금 불 껐는데요. 방금 손에 버튼 이거 바로 불 껐는데요. <laughs> 자 여기 왔다. 다행이다. 어디야 어디야 저기요!
누구세요?
태경님!
뭐요?
에?
저기요! 막다른 길에서 태경이가 나랑 단둘이 되더니 갑자기 나한테 다가와서 손에 뭐 들더니 불 껐어요!
<laughs> 태경님 한마디 해보세요. 무슨 일이에요?
이거 우연입니다.
너무 무서웠어요! 뒤에 다행히 자영님이 와가지고 못 죽였어요!
태경아, 나랑 같이 있었을 때 그럼 날 죽이려고 했던 거였어? 이런 씨.
정말 우연입니다.
나는 그냥
만약 그랬다면 이 형 죽였겠죠, 그냥.
아니야, 바로 뒤에 자영님이 갑자기 왔어요.
아니 나는 빅민님이 범인인 줄 알고 태경님이랑 빅민님 같이 있는 거야.
응.
그래서 개 뛰어갔는데 안 죽었더라고 두 명 다?
너무 무서웠습니다.
맞나 보다.
살려주세요.
엄태경.
어떻게 될 거야, 그래서?
그래서 뭐 태기 형일 것 같아?
태경이다.
저는 아닙니다. 크루원입니다. 진짜 우연입니다. 우연히.
검은소의 의견을 들어보도록 하죠.
저 목소리는 따바리 같은 목소리네.
요.
잘 가라. 어?
어? 검은소?
어? 아니 진짜 손에, 아 님들 다시 보기 한번 보세요. 아 진짜 손에 뭐 들고 죽었다니까? 아니 진짠데? 아, 안돼, 안돼, 선택이야.
아, 안돼, 안돼, 성태경.
어?
어?
차.
빅토리!
거봐요.
여러분, 난 널 믿었건만. 나를 눈앞에서 배신해?
아니 검은소가 일을 좀 이상하게 하네. <laughs>
아니 누가 봐도 뽀 누나 아니야?
검은소가 와.
와, 와.
형 어떻게 된 거야? 형 겁주려고 했는데 그거를
와, 태경님.
것 같더라고.
겁주려고 이렇게 손 이렇게 한 건데.
근데 얘가 손에 딱 하는 순간 불이 꺼졌다니까. <laughs>
그러긴 했어 타이밍이. 그래서
근데 불 꺼졌으면 형 죽었겠지.
태경이랑 내가 텔레파시가 통했나 보네.
아, 레전드네.
<laughs>
어허허.
그 텔레파시 드립이 진짜였나?
절묘했네. <laughs>